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오늘은 며느리와 함께 민이네 다육에 견학 왔어요. 자, 한번 보실까요? 이 아이는 환엽 블랙킹입니다. 잎장이 넓은서 환엽이라고 하거든요. 환엽 블랙킹. 얘도 가격이 좀 저 포트 정도 되면 좀 비싼데 많이 싸진 거예요, 요즘에는요. 얘는 토스카넬리. 자, 구경 한번 해보시죠. 손톱 끝이 아주 예리하면서 빨간색으로 물들어갖고 살아있죠. 이 아이는 키우면 빨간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엄청 이뻐요. 토스카넬리 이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이에요. 얘는 자구가 세 개나 되네요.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서 아마 가시면 저 삼 두짜리는 없을 거예요. 다른 사람이 찜했을 거예요, 벌써. 얘도 색깔이 키워놓으면 너무 이쁜 아이거든요. 퍼플 샴페인 팔천 원입니다. 얘는 오렌지 에보니. 어? 얘는 변이가 왔네요. 오렌지 에보니도 키우면 색깔이 약간 그 진노랑 그런 색으로 변하거든요. 얘도 립스틱 코끝이 살아있죠. 얘도 요 변이는 제가 집어왔어요. 제가 찜했거든요. 자, 오렌지 에보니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얘는 오렌지 에보니. 오렌지 에보니와 립스틱은 구분이 좀 어렵더라고요. 얘는 오렌지 에보니. 색깔 이쁘죠? 진짜 이뻐요, 얘는. 얘는 대품으로 키울 수 있어요. 큰 화분에다 옮겨주면 잘 자라요. 얘는 슈퍼클론. 옛날에는 가격이 얘도 좀 했죠. 한 몸 했죠. 지금은 많이 늘었어요. 지금 창값이 굉장히 만원대에서도 지금 창값이 만원대에서도 좋은 물건 많이 있어요. 가서 보시면.
얘는 층도 높죠? 여기 팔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은데요. 아주 꽉 찼어요. 얘는 뫼비우스 금. 메비우스도 얘도 작년까지만 해도 요 정도 크기면 이, 삼만 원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많이 가격이 얘도 내려왔죠? 저도 이거 이만 원 주고 새 포트 사와서 지금 기르고 있는데요. 요거는 여리여리하지만 얘는 에케문스톤. 얘는 굳은 아이예요. 굳은 아이기 때문에 지금 요 사이즈, 요게 지금 팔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은데요. 요대로 키우시면 돼요. 요, 요 정도 크기의 화분에 맞춰서 요대로 심어주시면 돼요. 얘는 완전히 묵은 애예요. 너무너무 이쁜 홍페페. 홍페페는 얘는 좀 귀해요. 이 아이는 카시오적금. 카시오 적금은 또 연등하고 비슷하더라고요. 또 새엽도 있고 한엽도 있어요. 카시오적금. 색깔이 너무 이뻐요, 얘는. 요걸 조금 키워보세요, 한번. 카시오적금. 얘는 크리스탈로즈 사천 원입니다. 얘도 분홍빛으로 물듦이 너무 이쁜 아이예요. 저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는데요. 가격은 똑같아요. 먼저 가시는 분이 찜하겠죠? 얘는 블루드래곤. 블루드래곤도 얘도 작년까지만 해도 요만한 사이즈 한 이만 원씩 팔았던 애예요. 블루드래곤은 잎꽂이도 잘 돼요. 잎꽂이도 잘 되고 코끝이 아주 이쁘죠? 블루드래곤 팔천 원입니다. 얘는 푸시켓. 잎장이 약간 두꺼워요. 자주빛이 이쁘죠?
푸시켓 만 원. 얘는 파키피텀이에요. 실생이에요. 씨를 뿌려서 나는 애를 실생이라 하거든요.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게 실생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실생이 엄청 많이 나왔네요. 저는 파키피덤 뿌리 없는 아이 키워서 지금 뿌리 내려서 잘 키우고 있어요. 걔는 수입이었어요. 얘는 아가라 예리예리 하네요. 하부, 얘는 캐롤. 캐롤의 특징은 좀 솜털이 있지요. 물들면 이렇게 빨개요. 캐롤 육천 원입니다. 얘는 샤이닝 펄 철화라고 하는데요. 철화는 이렇게 철화만 낀 게 있고 또 철화하고 또 저렇게 예쁜 얼굴이 같이 있는 게 있어요. 철화하고 예쁜 얼굴하고 여기처럼. 저는 철화하고 예쁜 얼굴하고 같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. 요렇게. 얘도 물들면 굉장히 빨간색이 나요. 요 아이 너무 이쁘죠? 샤이닝 펄화 육천 원입니다. 얘는 사포테. 얘도 명품창에 속하는 것 같은데요. 사포테 만 원에 나와 있네요. 얘는 원종 추비바니. 잎장이 둥글둥글한 게 얘는 특징이에요. 원종 추비바니 이만 원입니다. 얘는 피크리 초콜릿. 모두 적심한 아이들이더라고요.
얘는 마리드 금. 이 아이는 금하고 금이 아닌 아이하고 한 몸에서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. 금은 확실히 이뻐요. 그래서 다 그렇게 금을 좋아하나 봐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